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림의 장신구 주문서 결과 보고 하는 영상인데요. 일단 일 번 타자는 법사인데, 이 법사 같은 경우는 저번 일 영상 일 러시에서 오족쇄 성공했잖아요. 그리고 지금 족쇄 하나 또 만들어서 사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축주문서가 세 장이 있고요. 해서 이걸로 오짜리 하나 또 만들면 오족쇄 두 개 판매하는 건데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일단 이거 바르고 이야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장으로 끝나기를. 파이브! 제발 끝나야 돼. 오! 나이스! 깔끔했죠? 이러면은 이제 오족쇄 두 개 판매하는 건데, 아 근데 왜 이렇게 가격이 저렴하지 지금? 잠깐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과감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오족쇄 두 개 만든 거거든요, 이러면. 그런데 여기서 저는 딴 돈에 반만 가져간다는 고니 선생님의 말을 받들어서 과감하게 연금 한방 가버리겠습니다. 후... 어차피 지금 거래소에 족쇄 꽉 차 있어가지고 잘 팔릴 것 같지도 않고 여기서 한방 시원하게 그냥 전설템 하나 노리고 돌려버리겠습니다. 딴 돈에 반만 가져간다는 고니 선생님의 말씀을 받들어서 가보겠습니다. 제발 보라색 구슬, 보라색 구슬 한 번만. 제발. 보라색이야. 설마 설마. 오, 오 진짜 나왔어. 오, 전설템 처음 먹어봐. 오, 내가 쓸까요? 어, 근데 내가 쓰기엔 너무 과분하잖아. 어, 평균 단가 만? 아니 이게 이렇게 비싸다고? 이거 시세 맞는 건가? 오, 오짜리까지 만드는 정성을 좀 보일라 그랬는데 어, 죄송합니다. 다이아도 없고 축젤도 없네요. 만약에 물건 하나 팔리면은 그때 가서 오짜리 만들게요. 과감하게 만 칠천 다이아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과감했다. 좋습니다. 아, 제발 팔려라, 제발. 아니, 바로 팔렸습니다. 원래 저의 시나리오는 왜 이렇게 안 팔려 하면서 징징거릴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산책 갔다 오니까 바로 팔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정산을 누르면 만 육천 다이아가 됩니다. 레넴하면서 만 오천 다이아 이상 갖고 있어 본 적 없거든요. 최고 기록이 만 다이아. 기르사선 마검사로 모았던 거. 그게 최고 기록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한 방에 그걸 역전하는 다이아가 들어와요. 근데 저는 이거 정산 누르면 분명히 막 쓰기 때문에 정산 버튼 누르지 않고 오시지팡이 살 때까지 존버가려고 합니다. 아니 미친놈아, 오시지팡이는 삼만 오천인데 무슨 소리 하는 거냐라고 하실 수 있어요. 맞습니다. 오시지팡이 평균 시세가 삼만 오천 정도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정산하면은 만 육천이니까 만 구천 다이아 정도가 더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갖고 있는 걸 다 팔면은 그래도 모자랍니다. 일단 지금 갖고 있는 게 오족쇄 이거 하나 파는 거 있고, 악마왕의 지팡이랑 명법군왕이랑 암살군왕 장갑, 그리고 흑롭, 오이프목 이렇게 다섯 개 있고, 그리고 투사의 오슬반이랑 족쇄가 하나 더 있어요. 투사, 투사에. 그리고 좀 있으면 하나 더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창고 어떻게 털면은 삼만 얼마까지는 나올 것 같거든요. 최저로 계산했을 때. 그래서 일단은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사냥해서 다이압 좀 빡세게 모은 다음에, 아 이거 최저로 다 팔아도 삼만 오천 나오겠다. 그 타이밍에 장비 다 팔아서 삼만 오천 만들고 오시지팡이 사려고요. 그래서 오시지팡이 하나 들고 나머지는 신간학세, 기본학세 이렇게 둘둘 끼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게 효율이고 나발이고 이런 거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저는 내가 번 다이아로 전설무기 한번 사보는 게 한 번의 목표였거든요. 전설무기 한번 차보고 싶습니다. 아, 물론 지금 군주 캐릭터는 비각인 칠 오시단검 끼고 있거든요. 뭐 그것도 전설무기이긴 한데 그거는 내가 맞춰서 산 게 아니잖아요. 그냥 선물 받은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거는 좀 논외고, 리넴하면서 내가 생각했던 목표 중 하나가 바로 이제 코앞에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개뽀록으로 하는 거긴 한데, 아 그런데 이런 뽀록도 팔 년 만에 터진 거 아니겠습니까? 팔 년 만에? 리넴 팔 년 하면서 처음으로 그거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아, 법사 당분간 좀 빡세게 돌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갖고 있는 계정 중에 가장 느슨하게 돌리고 있는 계정이 여기였어요. 투사 법사 계정. 가장 느슨하게 돌리고 있었는데 어, 당분간은 아닙니다. 진짜 미친듯이 한번 돌려볼게요. 그리고 아마 내년 정도 되겠죠? 내년에는 오시지팡이를 들고 있는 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